거기 다 있으니까 그걸 찾아다가 써라 라고 했지만 실제로 무덤을 저렇게 크게 만들면요 다 도굴이 당해요. 1, 2년 사이에 만들어진 지 1년 사이에 다 도굴 당하기 때문에 막상 가보면은 없는 거죠, 아무것도. 그래서 실제로 예전에 이제 기원전 200년 전에 이제 그 삼국지에 나오는 그 조조 있잖아요.
아빠 여긴 안 들려.
그래서 도굴 당할까봐 가짜 무덤을 수십 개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일부러 가짜 무덤을 그렇게 만들었대요.
아빠 여기 안 들려.
다 도굴이 당할까봐.
아빠 여기.
그래서 예전에 그 이제 피라미드도 그 왕의 무덤인데요. 거기에 유물들이 막상 이제 가면은요, 고고학자들이 이제 막상 거기에 들어가 보면은 유물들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다고 해요. 왜냐면은 다 도굴이 당했기 때문에. 그런데 우리가 영국에 있는 박물관에 가면은 그 투탕카멘의 가면이라든지 이집트의 유물들을 볼 수가 있는데, 그거 왜 그러냐면은 투탕카멘이 그러니까 파라오, 그러니까 이집트 왕이죠. 파라오의 즉위하고 나서 자기 이제 무덤을 만들어요. 이제 피라미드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 피라미드가 다 완성되기 전에 그냥 죽어버린 거죠. 그러니까 다음 파라오가 그 무덤을 이어받아가지고 자기 무덤을 만들고, 그러면은 이제 파라오를 묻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? 어떻게 묻었냐면요, 피라미드와 피라미드가 있으면 그 사이에다 땅을 파고서 거기다 묻어버렸대요. 그러니까 도굴되지 않고서 그대로 땅에 묻혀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영국의 고고학자들이 거기에 가서 땅을 파봤을 때까지 계속해서 남아있었던 거죠.
아빠 이 바닥 해봐. 실패.
여기 보시면은 터키 지역에 또 가시면은 그 뭐죠?
아니.
이거 트로이 목마, 그 예전에 그 트로이 목마가 전쟁이 있었던 거기 트로이에 그 실제로 유적 터가 있어요. 그게 독일의 고고학자가 발견했는데요. 그 지역에 가면은 뭐 이렇게 실제로 모형을 만들어서 지금 뭐 그런 어떤 관광 상품으로 이제 있고요.
이건 여기만 가버리면 여기 다리만 가버다니는 사람도.
다양한 트로이 목마에 관련된 그런 이제 상품들이 있다고 합니다. 이제 제 설명은 여기까지고요. 1층이나 2층에서 다시 한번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.
어디에서 구경할까?
왜 어디다
1층이나.